아수라였다고? 아스카론이 아니라.
틀림없습니다. 흑영대까지 있었으니 아무래도 제국의 의도가 뭔지 조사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제국과 원로원이 결탁했을 가능성도 있으니까요.
음, 자네들 말대로라면 이건 단순한 문제가 아니군. 게다가 원로원이 관계됐다면 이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건 쉽지 않겠어. 그랬다간 원로원이 내가 자기들을 모함한다고 항의할 걸세.
혹시 전하께서 허락하신다면 제가 개인적으로 좀 더 조사를 해보고 싶습니다.
어, 자네가? 위험할 텐데 괜찮겠나?
국가 안위가 달린 일인데 당연히 제가 나서야죠. 원로원과 제국 사이에 더러운 거래가 있었다면 비프로스트 레인저의 이름을 걸고 반드시 밝혀내겠습니다.
고맙네. 그럼 당분간 이 사건은 조용히 덮어두고 자네 조사 결과를 기다리지.